저희가 옷을 또 갈아입어야 돼서 네, 좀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제가 나왔고요. 저희가 서울에 있는 천호동 교회에서 왔습니다. 그래서 어제 사랑의 교회에 가서 이 멋있는 부채춤을 예배 시간에 제가 이렇게 선보였는데 이걸 또 이렇게 좋게 봐주셔서 저희가 이곳까지 초대를 받아서 왔어요. 제가 인사를 좀 드릴게요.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저희 팀 이름은 국가대표 팀이에요. 그래서 진짜 국가대표로 운동선수는 아니고요. <laughs> 아무래도 이제 교회 사역이다 보니까 하나님 나라의 국가대표다. 그래서 우리가 그만큼 이제 대표하는 거니까 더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또 이렇게 좋은 일 많이 하면서 다니겠다라는 다짐으로 이름을 국가대표로 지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남은 이제 공연이 많아요. 그래서 그거 보실 때마다 박수 꼭 큰 소리 나게 쳐주시고, 이 박수 치는 게 건강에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발바닥, 손바닥이 오장육부와 여기 혈자리가 다 들어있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자극을 많이 해주면은 혈액순환도 잘 되고 여러분들 건강에 좋다고 해요. 우리 박수 한번 쳐볼까요? 이렇게 손바닥으로 박수를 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손가락으로 한번 가능하면 해보시겠어요? 이렇게 손가락만 끝에만 이렇게 맞닿을 수 있도록 박수도 칠 수 있고요. 또 있어요. 주먹을 살짝 쥔 다음에 이렇게 손가락을 마주보고 주먹 박수라는 게 또 있어요. 이거는 우리 또 장운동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어르신분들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진짜 건강하시고 그리고 항상 좀 행복하게 웃음 잃지 않고 생활 잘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처음에 보신 거는 부채춤이고요. 저희가 두 번째로 하는 건 이렇게 동그란 모양의 소고라고 아시나요? 소고? 네, 이렇게 소고, 달처럼 생긴 소고랑 이렇게 길다란 막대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소리를 내는 악기가 있는데 그 소고를 가지고 춤을 출 거예요. 또 하나님께 찬양을 드릴 건데 그 소고도 좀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따 중간중간에 이렇게 옷 갈아입는 시간이 있어서 저 말고도 또 남자분도 나와서 이제 중간에 말씀을 좀 나눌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 끝까지 남은 4개까지 잘 봐주시고 박수 많이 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잘 푸셨어요? 네, 다음에는 한삼이라는 걸로 저희가 이렇게 찬양하면서 율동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한삼은 뭐냐면 이렇게 소대 두루마기, 소장옷을 가지고 두루마기처럼 길게 낸 천이에요. 쉽게 생각하면 이제 그거를 우리가 착용을 하고 한복 같은 거를 입고 여러분들에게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시간이거든요. 다시 한번 같이 보시면서 유익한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런데 그 옷을 갈아입어야 하니까 약간 시간이 걸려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바로 옷 갈아입고, 예, 바로 옷 갈아입고 시간을 보내겠습니다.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어깨 무릎 귀 코.
키.
이.
하이!
저희 친정엄마도 거의 요양병원에 오래 계셨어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제 예정이 없던 곳에 왔는데 어머니를 뵈니까 너무 좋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감사합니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죄악을 사랑하고 마음에 원하는 길을 따라 살던 우리를 용서하시옵소서. 이제 회복시키시고 치유하시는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를 정결케 하옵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만민을 위하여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흰옷을 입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이 땅 가득하게 일어나 열방을 향하여 행진해 나아가게 하시옵소서. 주여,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케 하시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시옵소서.
차렷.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네, 건강하세요. 근심이 있으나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힘을 드러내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외로워 나 주님만 따라가리. 천호동 성결교회.